안녕하세요. 드라마 예측 전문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만들어갈 드라마 비밀탐정입니다. 모두가 궁금해하는 드라마 보물섬 15화 예측을 함께 해볼까요? 서동주의 반격이 시작되었습니다. 허일도의 죽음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명백한 경고였고 동시에 절대 권력이 보낸 마지막 메시지였습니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어진 서동주는 아버지를 죽음으로 몰고 간 염장선과 그 뒤에 도사리고 있는 거대한 권력과의 전면전을 결심하였습니다. 허일도의 죽음을 확인한 날 밤, 서동주는 아버지의 서재에서 잠겨있던 금고 하나를 발견하였습니다. 그 안에는 허일도가 수년간 수집해온 비자금 거래, 정치인 및 재계 인물과의 통화 녹음 파일이 담긴 하드디스크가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증거자료가 아닌 한 나라의 중심을 뒤흔들 수 있는 핵심이자 진정한 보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정보를 세상에 공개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허일도를 제거한 자들은 단지 염장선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 뒤에는 국내 최고 로펌과 사설 정보조직, 그리고 일부 검찰 고위 라인까지 얽혀있는 복잡한 구조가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서동주는 가장 먼저 믿을 수 있는 인물부터 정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는 오랜 친구이자 해커인 윤세라에게 연락하여 하드디스크를 복제하고 데이터를 분산 저장할 수 있도록 요청하였습니다. 국내와 해외에 각각 카피를 분산시켜 자신이 위험에 처하더라도 핵심 증거가 사라지지 않도록 대비하였습니다. 한편 염장선은 서동주의 움직임을 감지하고 차강천과 다시 손을 잡았습니다. 그날 밤 서동주는 집으로 돌아오던 중 차량에 의해 습격을 당하였고 심각한 부상을 입은 채 의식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에 의해 극적으로 구출되었습니다. 의식을 회복한 서동주는 눈앞에 서 있는 낯익은 인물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바로 허일도의 오른팔이자 과거 그림자 작전을 맡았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허일도의 죽음을 계기로 잠적하였으나 서동주의 결심에 감화되어 다시 돌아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는 서동주에게 허일도가 죽기 직전까지 준비해오던 계획을 전하였습니다. 염장선의 해외 자산 흐름, 그리고 그와 연계된 차강천의 비리를 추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남은 퍼즐은 단 하나였습니다. 서동주는 윤세라와 함께 염장선이 보유한 비자금 계좌를 추적하였고 그 계좌는 조세회피처를 거쳐 스위스의 한 유령은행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계좌를 움직일 수 있는 접근키는 허일도가 남긴 유품 속에 암호화되어 저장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윤세라가 납치를 당하게 됩니다. 염장선은 서동주에게 연락하여 조건을 제시합니다. 모든 증거를 넘기고 스스로 무릎 꿇으면 세라를 살려주겠다는 것입니다.
고심 끝에 서동주는 스스로 염장선의 본거지로 향하였습니다. 그는 빈손으로 나타난 듯 보였지만 모든 준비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작은 이어폰 하나 그리고 옷깃에 숨겨진 초소형 카메라. 그는 모든 상황을 실시간으로 방송 송출되도록 연결해 두었습니다. 염장선과 대면하며 서동주는 침착하게 대화를 이끌어내며 그가 아버지를 어떻게 배신했는지, 어떤 방식으로 권력을 이용해 수많은 사람을 짓밟아왔는지 하나씩 끌어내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승리를 확신한 염장선은 자만심에 차서 입을 열었고 바로 그 순간 그의 모든 말이 전국 생방송으로 송출되고 있었음이 드러납니다. 수많은 국민들이 이 대화를 지켜보고 있었고 방송 직후 검찰은 긴급 체포영장을 발부하여 염장선을 정치 비자금 혐의로 긴급 체포하게 됩니다. 그러나 싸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서동주는 말합니다. 이 사건은 단지 서막에 불과하며 진짜 문제는 염장선을 앞세워 나라를 움직여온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사실을, 그 손을 끊지 않는 이상 이 싸움은 결코 끝나지 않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서동주는 비행기에 오릅니다. 그가 향하는 곳은 바로 스위스. 염장선이 숨긴 마지막 금고, 그리고 이 나라 권력의 배후를 파헤치기 위한 진짜 전쟁이 지금부터 시작되려 하고 있습니다. 보물섬. 그 마지막 보물을 찾기 위한 여정. 서동주의 인생을 건 복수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남은 2회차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어떤 갈등과 선택들이 주인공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상상력이 더해진다면 이야기가 더욱 풍부해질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보물섬 마지막 회까지 함께 즐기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